네, 안녕하십니까. 디엔소디자인 확장에 대한 대한민국 최고의 능력자, 네, 확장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단열과 그리고 확장에 대해서는 인정받고 있는, 예, 디엔소디자인의 신창 미션힐 아파트 이십사 평 아파트의 확장 공간인 세 번째 공간, 네, 입구방의 확장 공사가 되겠습니다. 네, 먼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샤시 공사까지 완료됐는데요. 마찬가지로 이것은 오늘 목공의 일 일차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. 단열. 아, 그럼 단열은 아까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지만, 예, 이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이쪽 벽면은 현재 지금 단열 공사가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일곱 가지 공정의 단열 작업을 거쳐서 최종 마감인, 예, 이 보드 단열재가, 어, 다, 단열재와 그 다음에 방수 석고보드까지, 예, 마감이 다 되어진 상태입니다. 예, 이쪽 벽을 보시게 되면 현재 보시면 자, 하나의 방법을 보시게 되겠습니다. 네, 이쪽은 지금 현재 우수관을 이 부분을 점검할 수 있게끔 해달라는 이제 그런 아파트 쪽에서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요청을 했기 때문에, 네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점검할 수 있게끔 제가 나중에, 어, 이제 이렇게 이 오픈이 될 수 있게끔, 개폐가 될 수 있게끔 그래 작업하기 위해서 여기는 이제 방수석고 보드고요. 물론 이 안에는 지금 다 보시면, 어, 단열재들이 다 촘촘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보드 십삼 밀리미터 이보드 단열재, 그리고 최종 마감인 방수 석고보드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작업이 이루어지는 상태입니다. 위에는 이제 이 천정은 이제 내일 제가 이제 이 단열 공사가 이루어질 것이고 거고요. 어, 보시다시피 이렇게 현재, 어, 앞에 있는 이 그 화단까지 털거하고 하다 보니까 이 방이 훨씬 더, 더 넓어지고 그리고 쓰임새 있게끔, 네, 그렇게 작업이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고객님께서 새로 이제 입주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, 따뜻한 공간, 쾌적한 공간에서, 예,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되시겠습니다. 어, 밑에 보시게 되면 요 샤시 밑에 하단에도, 어, 먼저 샤시 시공했을 때는 밑에 되게 사춤이 되어져 있었던, 미장이 되어 있었던 그 부분을 보셨는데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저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반사 단열재를 시공하게 되고, 그리고 또 여기 보시는 것처럼, 네, 이보드 단열재가 다시 한번, 예, 단열재가 들어갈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안에는 단열이 벌써 뭐 오십 밀리미터 아이소핑크부터 해가지고 겹겹을 하고 단열, 열반사 단열재 또 이보드까지, 예, 그리고 최종 요 부분에 있어서, 어, 또 방수 판으로 해서 마감이 이루어져 필름 작업으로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. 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한 번 더 이제 공정을 거치고 거치는 과정을 더 한 번 더 살펴보시는 것으로 하시고요. 오늘은 네, 여기까지, 어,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디엔소 디자인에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확장을 잘하는 단열 작업을 가장 잘하는 디엔소 디자인의 용현동 신창 미션힐 아파트 목공 일 회차, 단열 일 회차 작업을 안내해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